삼여 통합에 앞장선 여수시민협의 시작 그리고 무거운 책임. 한창진. 거센 여천시에서 시민단체 조직 요구. 왜 여수 시민단체들이 여천에 와서 난리를 치는가? 여천시에는 시민단체가 없어요. 삼여 통합운동이 한창일 때 여천시내에서 자주 거론된 이야기이다. 여수시 시민단체들이 반대가 심한 여천시에서 통합 관련 홍보 활동을 하였다. 유일하게 전교조 여천지회 사무실이 연락처가 되었다. 통합을 반대하던 단체들 사이에서 여천시 소재 시민단체가 활동을 하고 요구해야 한다는 주장을 하면서 여수 단체를 강하게 비난하였다. 천구백구십오 년 최초 여천시장 선거와 후보 초청 정책 토론회. 천구백구십오 년 칠월 일일 민선자치단체장 선거를 앞두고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정부가 주도하는 행정구역 통합이 전국적으로 추진되었다. 천구백구십오 년 일월 일일 이후 순천시와 승주군, 광양군과 동광양시가 통합하였다. 그러나 여수시와 여천시, 여천군은 정부 주도에 따라 실시된 주민의견 조사가 천구백구십사 년 사월 이십오일 일 차, 천구백구십사 년 오월 십일 이 차, 천구백구십오 년 삼월 이십일일 삼 차에 걸쳐 추진되었지만 서로 입장이 달라 무산되었다. 따라서 여수시, 여천시, 여천군은 따로따로 민선자치단체장 선거를 하게 되었다. 여수여천지역사회연구소, 여수여천 와이엠씨에이, 여천시문화원, 여천제이씨, 전교조 여천지회, 삼여노동청년회, 여천시 참교육학부모회 등이 모여 천구백구십오 년 오월 이십오일 여천시 공명선거추진위회 발대식을 하고 유월 이십이일 시장 후보 초청 정책토론회를 여천시청 대회의실에서 개최하였다. 통합에 적극적이던 여수 엠비씨가 녹화 중계를 하였다. 토론회가 끝나고 몇 차례 평가회와 자료집을 펴내면서 칠월 십팔일 선출된 민선시장을 토론회에서 발표한 공약을 이행하는 것을 감시하고 견제하기 위해서는 시민단체가 필요하다는 데 의견을 모았다. 정책 토론회 후 여천시민협 창립 준비. 정책 토론회 참여 단체를 중심으로 시정 발전을 위한 여천시민단체 협의회 준비위원회를 구성하고 회원 모집을 위한 여러 활동을 하였다. 창립준비위원회는 지도위원회와 집행위원회로 나누고 집행위원회는 총무, 사업, 조직, 홍보, 정책기획분과위원회로 나눠서 활동을 하였다.
전체 모임 월의회, 분과 모임 월의회, 상임집행위원 월의회 모임을 갖고 창립 준비를 했다. 시장 후보 초청 정책 토론회 개최 자료집 발간, 제일 회 환경문제를 주제로 시민토론회, 서한태 박사 초청 등 강연회 삼 회, 강진 해남 다산유적지 답사 등 문화유산 답사, 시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여천시 막마제 거리축제 주관 진행, 소식지 사회 발행, 월례회 등을 하면서 조직 후 사업이 아니라 사업 후 조직을 하게 되었다. 드디어 천구백구십오 년 십이월 십이일 여천시민협 창립. 드디어 천구백구십오 년 십이월 십이일 목화 예식장에서 창립총회와 기념식을 개최하였다. 십이월 십이일에 창립한 것은 광주 오일팔 학살을 일으킨 전두환 쿠데타를 잊지 말자는 뜻이었다. 초대 임원 구성은 회원 직접 선출 공동대표는 박정수, 이준호, 가입단체 공동대표는 정교조, 참교육학 부모회, 삼녀노동청년회 대표 등 각 일 인으로 하였고 상임대표는 박정수, 지도위원장 권혁세, 실행위원장 한창진이다. 재정은 회원들의 연회를 충당하였고 일반 회원은 삼, 사, 오만 원, 실행위원 십만 원 이상, 지도위원 삼십만 원 이상, 대표위원과 단체회원 오십만 원 이상 회비를 냈다. 시작할 때는 직접 민주주의의 실현을 위해 상근 활동가 없이 실행위원과 회원들이 작은 참여 큰 기쁨이라는 구호 아래 소모임별로 역할을 나눠서 추진하였다. 소모임은 의정지기단, 녹색지기단, 노동안전모임, 시민의 소리 편집, 시민토론회, 교육문화, 문화답사단, 도로교통, 주거복지 등을 두었다. 여수에서 일어난 일은 여수 시민이 해결한다는 아름다운 여수, 살기 좋은 여수, 자랑스런 여수 만들기, 아살자 운동은 이렇게 시작했다. 학동시청 상가 빌딩에 시민협 사무실 마련. 창립 이후 사무실 마련을 위해 임원들 중심으로 모금을 하였다. 박정수, 이준호, 참교육학 부모회, 권혁세, 고재경, 오창주, 김영근, 김윤석 등이 일 인당 백만 원씩 회관 마련을 위한 기금을 기탁했다. 이 기금으로 여천시 학동 육십팔 다시 십구 김재민 내과 삼 층의 사무실을 마련하고 천구백구십육 년 이월 이십칠일 개소식을 갖고 여천시 한 복판에서 본격적으로 시민운동을 펼쳤다. 사 점 일일 국회의원 총선거 공선협 활동과 후보 초청 정책 토론회를 개최하고 시민자치 사진 전시회를 위해 감추고 싶은 여천, 내세우고 싶은 여천이라는 주제로 시민 학생을 대상으로 사진을 공모하여 창립 일 주년 기념식에서 시상을 하고 사진 전시회를 한 후 사진첩을 발행하였다.
거북선대 축제 공청회를 열고 대안을 제시를 위한 여론조사를 한 다음 입장을 전달하고 여천공단 환경문제 연대 활동을 전개하고 소식지 시민의 소리를 발간하였다. 천구백구십칠 년 구월 구일 삼여 통합. 천구백구십칠 년은 삼여 통합을 위한 여천시민협의 활동이 구체적으로 시작되었다. 가장 먼저 시작한 것은 시민들의 통합이 필요성을 가장 피부로 느끼는 거리에 따른 시내버스 요금을 단일화하는 문제를 시민토론회 개최와 자료집 발행으로 여론을 이끌어냈다. 시외버스와 고속버스의 여천시 정차와 터미널 설치를 교섭하고 삼여 통합 장단점을 비교조사하여 자료집을 만들어 발표를 하였다. 무엇보다 삼여 통합운동의 주체로 여수 시민사회단체연대회의 전신인 삼여 통합을 위한 시민사회단체연대회의를 구성하고 추진본부를 번화가에 있는 시민협 사무실에 두고 통합 찬성의 현수막을 당당하게 내걸었다. 다양한 홍보 활동을 통해 구월 구일 주민의견조사에서 여천시 찬성을 이끌어내서 전국 최초의 주민 발의에 의한 삼여 통합을 하게 되어 위대한 시민정신을 보여주었다. 그 중심에 여천시민협이 있었다. 통합이 결정된 후 곧바로 명칭을 여천시민사회단체협의회에서 참여와 자치를 위한 여수시민모임협의회로 변경하였다. 삼여 통합운동 외에도 고질적인 지방세, 체납자 명단 공개 요구, 문화유산 답사 사회 실시, 선진 교통문화 정착을 위한 교통정지선 지키기 운동, 제이 회 시민자치사진 순회 전시회와 공모전, 전시회를 개최하였다. 창립 이 주년 기념식을 김두관 남해군수를 초청해서 지방자치 강연회를 개최하였다. 민선자치 삼십 년, 시민협 창립 삼십 년 무거운 책임. 이천이십오 년으로 어느새 여수시민협은 창립 삼십 주년을 맞았고 이천이십육 년은 지방선거를 맞이한다. 민선자치로 시작한 여수시민협이 삼십 년을 맞았다. 여수시민협이 시민들로부터 절대적 지지를 받지 못하는 지방자치 문제를 시민협이 가입한 전국 지역연대와 함께 근본적으로 해결해서 국민주권 시대에 맞는 참여와 자치, 시민운동에 꽃을 피울 수 있기를 바란다. 당장 주권자인 시민들에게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기 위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는 데 힘써야 할 것 같다.
여수에서 시작된 우리의 약속, 서로를 믿고 함께 걸어가는 발걸음, 작은 참여가 만들어낸 큰 기쁨. 아름다운 여수, 우리 모두의 꿈.